자, 이제 다시 설명할게. 지금 여기 UA Apply라고 이렇게 있는데, 이 UA Apply에 여기가 원서 접수하는 데란 말이야.
네.
이 원서 접수하는 데니까 여기 들어가서 로그인 해야 되는데, 일단 로그인을 하려면 여기 회원 가입해야 되겠지?
네.
그지?
네.
그러니까 여기 회원 가입 이렇게 누른다고. 이렇게 누르면 보는 것처럼 공통 원서 접수, 일반 원서 접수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는 재외국민이니까 공통 원서 접수. 그치?
네.
그래서 여기에 회원 가입을 이렇게 눌러. 이렇게 누르면 UA Apply, 그 다음에 진학 Apply, 이게 두 개, 종류가 두 개거든.
네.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두 개인데 요걸 통합시켜 놨어. 이렇게 통합시켜 놨으니까 요 통합 회원으로 가입한다라고 해서 여기를 누르면 돼.
어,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회원 가입해가지고 이런 게 나오잖아.
네. 네.
쭉 이렇게 나오니까 얘를 전부 동의, 동의, 여기도 동의, 그 다음에 다 동의하는 거지.
네.
이거 동의 안 하면 안 넘어가니까 다 동의해야 돼.
어, 네.
그 다음에 네, 여기도 동의, 네, 여기도 동의하고 이렇게 누르면 회원가입이 나와.
네. 네.
이렇게 회원가입이 나오니까 이렇게 회원가입 나오는 거에서 현재 휴대폰이 있으면 이 휴대폰 있는 걸로 이거 하면 되고, 휴대폰이 없으면 그냥 휴대폰 없는 걸로 이렇게 해도 된다고.
네. 음. 네.
둘 중에 하나를 이렇게 쓰면 되니까 이렇게 회원 가입하면 돼. 알았지?
음. 네.
요 회원 가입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다시 UA Apply에 들어가서 여기 로그인 하면 된다고 되는데, 일단 요거 하기 전에 지금 봐봐.
네. 네. 네.
왜 가천대학교 같은 경우는 실수.
여기 가천대학교 같은 경우는 초록색이잖아.
네.
다른 건 다 이렇게 옐로우, 노란색인데 이 요렇게 돼 있는 오렌지 색깔 얘들은 아직 시작하지 않았다는 뜻이야.
네. 네.
그러니까 날짜가 돼야지 원서 접수가 된다고.
네.
원서 접수가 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게 여기 초록색으로 이렇게 바뀌는 녀석들이거든.
음.
그러니까 초록색으로 바뀌는 이 녀석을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오지.
네. 네.
표준 공통원서 로그인이라고 하는 자리가 나와.
음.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아까 했던 회원 가입할 때 썼던 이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가지고 로그인을 하면 돼요.
네.
그럼 뭐가 나오냐면 여기 표준 공통 원서가 나와.
네.
표준 공통 원서가. 근데 요거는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보여줄 수는 없고 아이디하고 비번하고 해서 로그인하면 공통 원서가 나오는데 그 공통 원서는
네. 네.
생년월일이나 또 이름, 뭐 국적, 핸드폰 번호, 뭐 엄마 아빠 이름 이런 식으로 어디서나 쓸 수 있는 그거를 그냥 접수하는 거야. 그러니까 미리 기록해 놓는 거야. 그러면 이 표준 공통 원서가 A라는 대학 들어갈 때도 땡겨서 쓸 수 있고 B라는 대학을 쓸 때도 땡겨서 쓸 수 있고 C라는 대학을 쓸 때도 땡겨서 쓸 수 있다고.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냥 공통으로 쓴다라고 하는 뜻인 거지. 그래서 이걸 해야 되고 또 하나는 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이 표준 공통 원서 로그인 하는데 들어가 보면 두 가지가 나와.
네. 네. 네네.
두 가지가. 표준 공통 원서도 있고 또 하나는 표준 공통 자소서라는 게 나오거든. 근데 우리는 표준 공통 자소서는 쓰면 안 돼.
네네.
표준 공통 원서만 쓰는 거고 표준 공통 자소서는 쓰면 안 돼요.
네.
알았지?
음.
그러니까 요것만 해놓으면 돼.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7월 4일 날 열리잖아. 열리면 이제 얘네들이 다 초록색으로 짜라락 변한다고. 초록색으로 짜라락 변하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대학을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네네네.
아까 봤던 것처럼 예를 들면 연세대학교 이렇게 누르면 지금은 이렇게 나와.
음.
원서 접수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학교 홈페이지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나오지만 7월 4일이 되면 여기 누르면 원서 접수가 시작이 되는 그 화면이 나온다고.
네.
그러니까 그 화면을 들어가면 되고 그 화면에서 빨간색 별표가 되어 있는 건 무조건 입력을 해야 돼.
음. 네.
그래서 무조건 입력해야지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야.
음. 네.
그리고 어떤 학교라도 그냥 원서 접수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돈을 내야지만 그 학교에 결제가 되는 거지.
네.
결제가 되어야 수험번호가 나와. 근데 만약에 돈을 안 내고 내 기록만 잔뜩 입력해놨다.
아.
상관없어. 그 기록들이 다 입력된 상태에서 결제만 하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 남아있어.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마지막 날 뭐 마음이 확 바뀌어가지고 아, 난 이 대학 안 하고 저 대학 할 거야.
음,
그러면 기록돼 있는 대학에 결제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사실은 미리 6개 대학 말고 좀 더 많은 대학을 준비를 해놓는 게 더 좋은 거지.
네. 음,
참고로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는 결제를 해야지 자기소개서를 쓸 수 있는 경우가 많아.
음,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다 해놓고 있는 게 가장 좋은 거지.
음.